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부터 25절까지 보겠습니다. 26절까지 되어 있는데 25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 79면 혹은 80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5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둘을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의 목소리가 그 어떤 악기보다도 아름다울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가끔 느낍니다. 오늘 찬양 가사처럼 주님의 선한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감싸는 복된 예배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수난사의 첫 장면에 속하는 최후의 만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무교절 첫날, 곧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 되었습니다. 12절 전반부에 그렇게 되어 있죠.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개념이 참 애매합니다. 이게 사복음서마다 이게 약간씩 차이가 있거든요. 하루 정도의 어떤 텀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날짜를 계산하는 방식이 우리하고 또 유대 쪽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서도 우리는 성목요일, 성금요일이 이틀이잖아요. 그러나 유대 날짜로 보면 하루입니다. 저녁 6시부터 하루가 시작이 되어서 그 다음 날 6시에 하루가 마무리되는 게 유대의 하루 계산법입니다. 그런 계산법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유월절 양 잡는 날 그러면은 그 유월절 시작되기 바로 직전 그 시간을 말하거든요. 근데 우리의 시각으로 봐서는 그게 똑같은 날입니다. 그러나 유대의 시각으로 보면 이게 이틀이에요. 이런 좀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편하게 생각하시고 그냥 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키는 양력, 그레고리력이라고 하죠. 우리 뭐 1월, 2월, 3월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대력은 3월 중순부터 한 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3월 중순 그러면 3월 14일이나 15일인데 그때가 1월 1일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뭐 니산월 혹은 아빕월 뭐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렇게 중순에 1월 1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니산월, 아빕월이라는 이런 계산법은 원래는 바벨론력에서 나온 것입니다. 유대 백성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 사람들이 다시 유대로 돌아오면서 유대 사회의 주류로 편입하게 됩니다. 끌려갔던 사람들이 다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다 들어오면서 유대 주류 사회에 편입되며 이 바벨론에서 사용하던 그 역을 그대로 유대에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어떤 유대 계산법은 그 바벨론력입니다. 물론 유대력이 또 별도로 있기는 합니다만은 우리에게 알려진 것은 이 바벨론력이라는 것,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3월 중순부터 새해가 시작되면은 니산월 14일은 3월 중순이 1월 1일이니까 그 니산월 14일은 우리 달력으로 3월 말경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쪽으로 좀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산월 14일이 유월절이 시작이 되고 그 다음 7일 동안 무교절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8일 동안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유월절 전날을 유월절 예비일이라고 하는데 그때가 바로 유월절 양 잡는 날입니다. 이것도 역시 우리식으로 생각하는 것하고 유대식으로 생각하는 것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은 당연히 이 출애굽 사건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출애굽 사건 하면 홍해를 갈라진 것을 생각하지만은 이 유월절의 출애굽의 이 정점은 주님께서 애굽에 내렸던 10번째 재앙이 바로 그 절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열 번째 재앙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왕의 장자로부터 맷돌 되어 있는 몸종의 장자, 가축의 처음 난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처음 난 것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재앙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제정해 주십니다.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 문 입구에 그냥 가로 세로 이렇게 발라놓은 것을 발라놓게 해서 그날 밤 죽음의 사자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어린 양의 피가 표적이 되어서 이스라엘 집에는, 피를 바른 이스라엘 집에는 들어가지 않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재앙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넘어갔다고 해서 유월절, 과월절 혹은 Passover 이렇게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재앙을 받지 않은 이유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때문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자, 방을 찾아서 만찬을 준비하는 일은 니산월 14일 낮에 이루어집니다. 만찬에서 무덤 단장에 이르는 모든 사건은 안식일 전날인 니산월 15일에 하루 동안에 다 일어났습니다. 자, 밤 0시에 하루가 시작이 되어서 그 다음날 밤 12시가 되어서 하루가 마무리되는 우리의 어떤 하루 개정과 달리 유대인들은 해질녘 저녁 6시부터 그 다음날 저녁 6시까지를 하루로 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서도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목금요일이 유대력으로서는 하루입니다. 한 날입니다. 언급하였던 유월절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고생할 때 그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드리는 역사적인 축제입니다. 죽음의 사자가 문설주 인방에 바른 이 양의 피를 보고 그 집을 진짜 건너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목숨을 구해 주었습니다. 근데 지금 무교절이라고 소개가 되잖아요. 그럼 무교절은 무엇인가? 무교절은 원래 유월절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농경제였습니다. 봄에 햇곡식을 수확하면서 묵은 누룩을 넣지 않은 채 새 곡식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농경제였습니다. 비슷한 봄철 시기에 지내던 두 축제가 점차 결합되어서 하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요시야 왕, 유대 요시야 왕 시대로 추정되는데 유월절은 니산월 21일까지 지내는 무교절, 7일간 지내는 무교절 첫날에 이렇게 지내도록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이로써 무교절의 성격도 농경제의 어떤 성격에서 벗어나서 급히 이집트를 나오느라 누룩 넣지 않은 빵을 사용하였던 출애굽 사건과 연결되어서 이렇게 같이 기념하게 된 것입니다. 유월절 7일은 무교절 이렇게 된 것이에요.
성경 마가의 말 그대로 하겠습니다. 무교절 첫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유월절 식사를 하루 먼저 하셨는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어떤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서도 직접적인 것은 요한복음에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유월절은 예루살렘 성내에서 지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 바깥이 아니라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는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서 유월절 식사를 해야 됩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성 내에서 지내야 하는데 어디가 좋겠습니까? 혹 아는 집이나 제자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 12절 후반부죠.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렇게 유월절 음식 마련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예루살렘 성내로 들여보냅니다. 들어가면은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보게 될 터인데 그 사람을 따라가 큰 2층 방을 얻어서 준비하라, 이렇게 이르십니다. 사실 예루살렘 내에서 저택을 소유한 유대인들은 유월절 기간 동안에 유월절 순례객들이 요구를 하면은 유월절 식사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관례화 되다시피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월절 유대인의 집에 이렇게 그냥 예고 없이 들어가서 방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일은 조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렇게 사건은 예루살렘 입성 때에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이러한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시다는 그러한 반증이라고 여겨집니다. 15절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다락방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2층 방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아마 이 성경을 번역할 때에 한국 가옥에서는 이 2층 방이 없잖아요. 방 구조상. 그래서 다락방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원래 2층 방이 정확한 번역입니다. 목요일 저녁 예수님 일행이 제자들이 준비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며칠 전 예루살렘 입성 때와는 달리 조용하게 그렇게 움직입니다. 동행한 제자들도 12제자로 12명으로 딱 한정이 제한이 되었습니다. 좁혀졌습니다. 그렇게 유월절 만찬은 성 안의 큰 2층 방에서 그렇게 준비되었습니다. 본래 유월절 식사는 가족과 함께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을 지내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 영적인 제자라는 것을 나타내 줍니다. 그들이 자리 잡고 먹을 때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사건은 주님의 갑작스러운 엄숙한 선언입니다. 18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유월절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기쁨의 감사의 그러한 자리인데 여기서 이런 비보가 전해집니다. 술렁거림이 일어납니다. 나와 함께 먹는 자라는 말은 시편에서 인용한 말씀입니다. 시편 41편 9절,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 구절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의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들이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저는 아닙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은 이 제자들의 심리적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펄쩍펄쩍 뛰고 부인을 해야 되는데 근심을 합니다. 어쩌면 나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있을 베드로와 같은 배짱이 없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과 바리새인들의 충돌을 보고 그들의 적개심, 분노를 분명히 옆에서 보았을 것입니다. 주님과 장로들과 종교 지도자들과의 마찰을 바라보면서 야, 이 잘못하다가 이대로 있다가는 나도 당할지도 모르겠구나. 내가 정말 살려면 이 그룹에서 떠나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잠시 후면은 베드로가 펄쩍 뛰며 자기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합니다마는 자신이 있든 없든, 자신이 있는 제자든 자신이 없는 제자든 다 똑같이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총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는 그 누구도 주님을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차 12 중에 한 제자의 배반을 지적하십니다. 배반할 제자가 누구인지 지금 이 본문에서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밝혀지지 않지만 우리는 그가 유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이 듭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반하여 예수를 팔 것을 계획하셨다면은 유다가 왜 이렇게 비난을 받아야 하는가? 인자가 기록된 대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악역을 유다가 맡았을 뿐인데 왜 그가 비난받아야 하는가? 우리가 어렸을 때, 지금도 던져지는 질문, 또 제가 듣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사건은 진행되지만은 거기에서 맞는 역할과 선택에 대해서는 개인의 몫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로보트가 아니고 꼭두각시가 아니기에 스스로의 행위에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쉬운 예로 여러분, 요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여러분, 마귀가 하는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이라는 그릇에 생각을 넣는 것입니다. 거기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그릇에 담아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느냐, 그 생각을 버려버리냐는 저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개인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핑계댈 게 없습니다. 어쨌든 유다의 배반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가 진행됩니다. 식탁에서 벌어진 두 번째 사건은 22절부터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주께서 제정하신 성만찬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를 주관하시며 빵과 포도주를 새롭게 해석하여 희생 제물이 될 자신과 동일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떡을 드시고 축복하시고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오죠. 이것은 내 몸이라. 그리고 잔을 드시고 감사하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24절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런 포도주는 그 계약을 확정짓기 위해서 그 표시로 흘리는 예수 자신의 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끄는 부분은 이 언약의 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언약의 피라는 것은 구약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계약을 맺을 때에 반드시 필요한 희생제물의 피를 말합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24장 8절에 나오는 문구를 염두에 둔 것입니다. 출애굽기 24장 8절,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옛 계약은 시내산에서 이렇게 숫송아지 피를 제단과 백성들에게 뿌림으로 이렇게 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고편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유월절 양의 실체이신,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이신 예수의 피 흘림, 그의 피 흘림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행해지는 것이고 새로운 계약을 맺는 계약의 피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새로운 계약이 성립되게 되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피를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는 것을 확정하는 계약을 세우면서 그 확정적인 표로 제물의 피를 사용하였습니다. 신약시대에는 구속자이신 예수 자신과 그 구속의 언약에 동참하는 사람 간에 그 구속의 계약을, 언약을 확정하는 표로 예수 자신의 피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흘리는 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게 되는 언약의 피라는 말입니다. 모세를 통해 시작된 이 옛 언약은 희생제물의 피를 뿌림으로 체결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헌신하였고 백성들도 그분에게 헌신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것을 반복해서 실패하자 더 나은 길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더 나은 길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이제는 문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밭에 새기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이, 그분의 모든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진짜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의 죄까지도 사함받고 잊혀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새 언약을 전달해 주십니다. 이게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제가 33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찬에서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그분의 죽으심이 가져다주는 속죄의 효력, 그리고 그것으로 시작되는 새 언약에 참여하는, 새 언약의 축복에 참여하는 수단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포도주에 대해서는 또 이사야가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5장 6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여러분, 이런 말씀 들으면 어떻습니까? 저는 이런 말씀을 읽으면은 정말 가슴이 벌렁벌렁 뜁니다. 마지막 25절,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장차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식사는 그분이 지상에서 제자들에게 베푸는 마지막 식사, 마지막 잔치가 됩니다. 이제 잔치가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영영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한계가 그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그날, 그 큰 기쁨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가 올 것입니다. 이 확실한 말씀은 희망과 승리의 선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만찬을 기념하며 생명을 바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제자의 길을 다짐하며 그분의 오심을 기다리는 공통의 갈망으로 일치되어야 합니다. 바울이 전하는 주님의 만찬 전승에서도 미래에 대한 똑같은 신뢰와 희망이 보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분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우리의 유월절 양이시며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함으로 그분과 친교를 맺고 일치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임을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종려주일날 우리도 연례적으로 성찬 예식을 진행합니다. 성찬 의식을 거행하는 핵심 목적은 과거에 발생한, 2000년 전에 발생한 그 이 이례적인 사건을 현재화 시키는 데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배의 정한 가운데 반복하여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현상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24절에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할 때 흘리는 이라는 말은 문법으로 굳이 말한다면 분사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피 흘림의 효과가 예수 당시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계속해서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20절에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 넣는 자도 마찬가지로 현재형입니다. 지금도 주님과 함께 그 그릇에 손을 넣는 배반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주와 함께 그 그릇에 손을 넣는 배신자의 삶을 우리들이 살고 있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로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셔서 유월절 어린 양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유월절 먹는 음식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성령의 깨우침을 알고 있던 세례 요한이 주께서 나오시는 것을 보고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 사도 바울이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한 모든 진리를 성찬을 통하여 주께서 친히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하여 모두 새 언약 안으로 영입됩니다. 이 새 언약은 옛 시내산 언약을 해체시킵니다. 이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미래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미래의 완성된 형태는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은 저 미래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나타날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오늘도 주 안에서 회복되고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자신 없는 제자의 삶 혹은 자신 있는 제자의 삶의 모습을 저희가 취할 때가 있습니다. 그 어느 것이든 우리가 주의 은총을 힘입지 아니하면은 우리의 맹세는 그야말로 부질없는 것이라는 것 저희들이 알게 하셨사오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그 주님을 영접함으로 그의 피와 살에 참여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참 생명을 소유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